왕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섬기는 왕이 됩시다. <clears throat> 옆 사람 쳐다보면서 얘기해. 섬기는 왕이 됩시다. 멀리 있는 사람 섬기는 게 아니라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을 섬기는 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제목, 섬기는 왕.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서로 섬기면서 살아가도록 그렇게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부족함을 채워주고 아픔을 치료해줄, 부족한 것을 메꿔줄, 서로 섬기는, 도와주는 삶을 살도록 인간을 창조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온 몸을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내어줌으로써 피조물인 인간을 섬겼던 것처럼 그렇게 섬김인 왕이 되도록 우리에게 70, 80년의 인생의 삶을 시간으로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잊어버리고 사는 거예요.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며 만유의 주재가 되시며 만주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 그야말로 부족함이 하나도 없으신 분이, 우주 만물의 주인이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더 이상 높아질 자리도 없고 더 이상 필요한 것도 없고 더 이상 가지실 것도 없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움직이기만 하면 낮아지는 일, 섬기는 일밖에는 하실 일이 없는 분이에요. 그분은 과거에도 우리를 섬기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러한 종의 삶을 사셨지만 지금도 우리를 섬기고 있고 앞으로도 영원히 종이 되어서 섬김의 삶을 사시는 영원한 섬김의 왕이 예수님입니다. 섬김의 왕 첫 번째, 섬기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예수님께서, 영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이 땅에 오셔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영광 가운데 사셨는데 어떻게 사셨는가? 마태복음 20장 28절 이렇게 사셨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다 읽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인 인간을 섬기고 목숨까지 주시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인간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인간을 사랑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말씀이에요. 그야말로 섬김은 이렇게 하는 것이라고 섬김의 도와 종의 도를 본을 보여주시고 가신 분이에요. 이렇게 살아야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사는 인간은 이렇게 살아야 진정한 의미의 행복을 누릴 수가 있다고, 주님 주시는 진정한 평안을 맛보며 살 수 있다고 삶으로 이렇게 섬김의 삶의 본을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22장 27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느니라. 왕이 예수님처럼 섬기기 위해서 섬기는 자로 너희와 함께 지금도 있다는 얘기. 재림하시는 우리 주, 심판주이신 재림주이신 예수님이 다시 오셔도 하시는 일은 누가복음 12장 37절의 말씀처럼 띠를 띠고 종의 위치에 앉아서 우리를 수종 들고 섬겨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산다는 말은, 하나님과 함께 임마누엘 한다는 말은 종의 위치로 내려가서 상대를 섬기는 삶을 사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산다, 하나님과 함께 임마누엘에서 산다는 말씀으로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는 섬김을 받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러나 여러분과 내가 믿고 있는 기독교는 예수 생명으로 거듭난 born again한 하나님의 자녀는 종의 위치로 내려가서 예수님처럼 섬김의 삶을 사는 종교가 우리 기독교. 왜 가정에 문제가 그치질 않고 왜 이 사회가 그렇게도 문제가 많습니까? 왜 남편과 아내가 그렇게 다투고 그렇게 어렵게 살고 있습니까? 이유는 딱 한 가지. 서로가 낮아지기는커녕 높아지려고, 섬김을 받으려고, 대접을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일어난다. 상대를 인정하지 않고 자기만 주장하니까 가정과 사회의 문제가 끊이질 않는다고 합니다.
서로가 섬기는 본래의 위치로 창조의 목적대로 되돌아가면 그 자리에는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평안하고 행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묻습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이삭아, 사랑하는 종아, 지금 네가 어디에 있느냐? 네가 서 있는 위치가 어느 위치냐고 묻고 있습니다. 섬기는 위치에 있느냐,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위치에 있느냐, 사랑을 주려고 하는 위치에 있느냐, 아니면 사랑만 받으려고 하느냐. 이 문제에 정말 섬기는 자로 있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주 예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단 마귀는 지옥에 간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왜 사단 마귀가 지옥에 갈까요? 원래 종의 신분이었는데 자기의 위치를 떠나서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교만하고 섬김만 받으려고 하니까 지옥에 가는 거예요. 종의 위치로 섬기는 자세로 아래로 아래로 내려갈 때 그곳에 계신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신 예수님만 만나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고생 끝, 행복 시작. 예수님만 나와 함께 하신다면 주님 주시는 참 평안과 기쁨으로 나그네 인생길 순례의 길, 이 이민 생활이 어렵고 힘들어도 주님만 함께 하시면 해피한 인생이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처럼 섬기는 왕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섬기는 왕 두 번째는 발처럼 살아야 된다. 좀 표현이 이상하죠? 발, 여러분들의 발처럼 살아야 된다는 얘기. 요한복음 13장 말씀을 1절서부터 쭉 읽어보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그러한 대목이 나옵니다. 발을 씻겨주시고 난 다음에 다 읽을 수는 없지만 14절 말씀, 요한복음 13장 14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서 너희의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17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이것을, 이 비밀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마지막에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십니다. 한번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린 사랑할 수가 없어요. 우린 나도 사랑을 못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랑한 것처럼 예수님도 인간의 몸을 입고 와서는 예수님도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 계신 사랑이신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으로 제자들을 사랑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여러분과 내 안에 좌정하고 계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발을 씻겨주신 주님의 마음으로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두 가지 사건이 나옵니다. 하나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주의 만찬, 최후의 만찬. 또 다른 하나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의 몸에 여러 가지 지체가 있는데 손도 있고 발도 있고 이렇게 얼굴도 있고 여러 가지 지체 중에서 꼭 발을 씻기신 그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발은 여러분 발이나 내 발이나 우리 몸의 지체 중에 가장 지금 낮은 데 있어요. 그러나 발이 없으면 어떻게 돼? 우리 온 몸을 받쳐주는 기둥 같은 중요한 역할을 발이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발은 자신의 모습을 밖으로 드러내지 않습니다. 발은 굳은 일, 힘든 일을 하면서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 낮은 자세의 마음, 발바닥 같은 마음이 곧 예수님과 같은 겸손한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발바닥처럼 낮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의 모든 허물을 다 피조물의 죄값을 감당하시고 하나님이 대신 인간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인류의 발이 되신 예수님, 인류의 무거운 짐을 홀로 지고 가시는 예수님, 모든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씻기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섬김의 생애였습니다. 십자가상의 죽음은 섬김의 절정이라고 표현합니다. 마가복음에서도 10장 45절에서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읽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기독교 역사상 우리가 안수할 때 안수는 주로 머리에다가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성경을 보니까 머리에 안수하신 일이 없어요. 예수님께서는 발을 씻겨주심으로 발에 안수하셨다는 표현이 맞다. 이것은 기독교의 권위가, 목회자의 권위가, 크리스찬의 권위가 발에 있음을, 섬기는 자세에 있음을, 종의 위치로 내려가야 한다는 것을 깨우쳐 주시는 그러한 일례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예수 믿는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은 바로 이 섬김의 자세라고 봅니다. 여러분, 기독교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다른 사람의 발을 씻기는 것이 기독교예요. 기독교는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나의 주장과 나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이 기독교예요. 기독교는 다른 사람의 종이 되는 종교가 기독교. 기독교는 죽는 종교예요. 자신을 버리는 종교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고백합니다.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자신을 포기하고 희생하는, 상대를 섬기는 그러한 종교가 우리 기독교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뜻을 모르고 이 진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음을 아셨어요. 그래서 이 말씀 전에 나타난 표현이 제자들이 서로 높아지려고 메시아의 왕국이 도래하면 나는 나를 좌정승으로 나를 우정승으로 시켜달라고 하는 요 대목이 성경에 나옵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충성했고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더 많은 일을 했기 때문에 내게 기득권이 있다는 얘기.
교회 생활을 하면서도 나는 열심히 주의 사랑교회 남들이 하지 않는 일들을 힘든 일을 했고 어려운 일을 했고 내가 더 많은 일을 했으니까 기득권이 내게 있으니까 라고 주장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아직 주님의 깊은 뜻을 모르고 신앙생활을 하는 자다. 사랑하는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 여러분, 아직도 내가 제일로 섬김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면 아직 그분은 기독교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아직도 다른 사람의 결점이나 허물이나 잘못된 것이 내 눈에 보여진다면 나는 영적으로 아직 멀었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결점과 그들의 단점과 그들의 허물이 내 자식처럼 내 손자처럼 그들의 허물을 용납하고 받아들일 때 비로소 이 예수님의 진리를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세상에 오셨을까요? 우리 인간의 낮고 낮은 인간의 발을 씻겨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사건은 단순한 겸손의 표시나 섬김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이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서 모든 하늘의 영광 그리고 특권을 버리고 종의 자리까지 낮아지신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실천은 섬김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말로 사랑합니까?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찬양하고 노래합니다. 그 사랑의 실천은 바로 이 섬김으로 나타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섬김은 다른 것이 아니라 종의 자리까지 내려가서 겸손한 자세로 상대를 높이는 것이 바로 섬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clears throat> 그런데 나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린 낮아지기를 원치 않습니다. 아니, 누가 나를 무시하거나 누가 나를 함부로 대하면 그냥 감정이 치어로 그러나 오늘 말씀대로라면 참아야 하고 내려놓아야 하고 죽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영적인 교제는, 사랑하는 교우들과의 영적 교제는 서로의 허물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덮어주고 감싸주는 그러한 친밀한 교제가 영적인 교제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힘들겠지만 어렵겠지만 우리 교회에서 하고 있는 3372 경건훈련을 통해서 정말 발처럼 내 몸에 가장 낮은 곳에 있는 발처럼 낮아져서 발처럼 사는 섬기는 왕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섬김의 도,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그런 의미로 다시 한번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아멘. 우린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예수 믿는 삶의 목표예요. 이렇게 해야 다른 사람들이 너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인정해 준다는 얘기. 내가 너희를 발을 씻겨주시면서 섬긴 것처럼 너희도 종의 위치에서 섬기는 삶을 살라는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유언처럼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이에요. 그래야만 예수 믿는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사람의 능력으로는, 인간의 능력으로는, 노력으로는 종의 위치에 내려갈 수가 없다. 성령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만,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내가 거듭나야만 종의 위치로 내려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거듭난 생명은 바로 종의 위치에 서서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그 생명이 거듭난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능력이 바로 내려가서 겸손하게 섬기는 삶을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왜 찢어지고 갈라지고 인간관계가 등을 돌립니까?
서로가 잘났다고 종의 위치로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갈라지는 거예요. 종의 위치로 내려가면, 상대를 인정하면 거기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통해서 영광의 빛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영광의 빛이 나타나면 어둠은 사라지는 거예요. 시기, 질투, 미움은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의 속성은 빛과 사랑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내가 born again 했다면 내 안에 어두움은 다 사라지는 줄로 믿습니다. 섬기지 말라고 그래도 섬기는 자의 자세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과 나의 위치를 정말 섬기는 자의 위치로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편 앞에서, 아내 앞에서, 부모 앞에서 정말 섬기는 섬김의 자세로 섬기는 왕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부부가 나오셨으면 부부 얼굴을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멀리 떨어져 있으면 멀리 떨어져 있는 대로 같이 쳐다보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당신의 영원한 종입니다. 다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없는 사람은 옆 사람하고 하세요. 나는 당신의 영원한 종입니다. <laughs> 옛날에 우리 딸들이 내가 이렇게 전방에서 근무하다가 오면 나는 아버지의 영원한 종입니다 하고 이렇게 녹음한 걸 나한테 들려주고 그 생각이 난 거예요. <clears throat> 왜 주님을 만나보지 못합니까? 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합니까? 종의 위치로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종의 위치로 섬기는 자의 자세로 내려가야 거기서 섬기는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과 행복과 자유는 종의 위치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종의 위치로 내가 먼저 내려가면, 내가 섬기는 왕이 되면 여러분의 가정은 해피해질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다 섬김을 받으려는 왕이 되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왜 공부합니까? 높아지려고. 왜 돈을 법니까? 높아지려고. 큰 소리 치려고.
다스리는 왕이 되기 위해서 가르치고 배우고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성령께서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다스리는 것이 아니고 너를 죽여서 종의 위치로 내려가서 섬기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늘의 법이에요. 이 하늘의 법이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임하면 우리 교회가 행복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오셔서 섬기는 곳에서 여러분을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시면서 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곳으로 내려가야만 거기서부터 진정한 참 평안과 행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행복은 그 어느 곳에도 없어요. 여러분, 왜 불행합니까? 왜 화병이 있습니까? 왜 암덩어리가 커지고 있습니까? 왜 찢어지고 나누어지고 있습니까? 왜 사업이 안 됩니까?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섬기는 위치로 내려가면 그 자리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성령님이 계시니까 내 대신 주님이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내 대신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보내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이 붙여주신 내 이웃을 섬기면 천군 천사가 여러분들을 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섬기면 바로 예수의 이름이 나타나는 빌립보서 2장 9절 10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여러분, 이 지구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무릎을 꿇습니까? 남편과 아내를 무릎 꿇게 하는 방법은, 남편을 무릎 꿇게 하는 방법은 따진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종의 위치로 내려가서 섬기면 무릎을 꿇는 거예요. 그곳에 내려가면 예수의 이름 앞에 모든 것이 무릎을 꿇게 되어 있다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능력이 바로 낮아지는 능력이다. 섬기는 능력이다. 섬기는 왕이 되는 것이다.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섬기는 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정말 어렵고 힘든 이민 생활이지만 진정한 주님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리면서 초막이나 궁궐이나 어느 곳에 있든지 천국을 맛보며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2018년도 한 해 이 복을 받고 사는 우리 복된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